그러니까 어? 네, 여기입니다. 이건 최고급입니다. 이 고장나는 최고급 로봇 청소기예요. 저요, 저희 살래요. 이천 원입니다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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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그리고 또 그림도 샀고 로봇도 샀고. 음, 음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. 두두두두두두두. 학교 잘 끝나고 왔다. 아빠 이거 뭐예요? 뭐예요? 이거 로봇 청소기 이거 최고급이라서 내가 산 이천 원짜리로 샀어. 우와, 잘됐다. 뭐지, 뭐예요 아빠? 와, 대박! 로봇 청소기다. 뭐지? 음. 싸! 엄마! 아빠! 어? 뭐야? 근데 형, 근데 말이야 로봇 청소기가 공중에 뜨는 기능도 있어? 저게? 너의 된 몸을 뇌나! 멈춰! 멈춰! 으! 으, 멈춰! 멈춰! 아! 응? 뭐야? 어.
아! 너의 몸이 되다.
이건, 이건 기네스계 원원 해론 날개게! 해론이야! 도와줘! 내 필요해! 지동귀! 지동귀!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야!
원한의 질주 치동귀
두두두두 두두두. 아야야!
우에 어 뭐야?
음.
푸
고. 음. 음.
왜? 왜?
이따라 이 못된 괴물아!
으아, 너의 내 몸이 되나?
다섯 개야지. 예!
예, 너의 내 몸이 되나? 아! 나! 야! 아! 으아! 으아!
뜨드드드드 뜨드드드드. 어? 응? 음. 이봐, 거기 공중줄 알았어. 어. 으, 으아! 안 돼. 이제 일어날 수 없어. 안 돼! 고마웠어. 그럼 안녕. 두두두두두두. 다인시유.
으, 너의 내 몸이 되나? 에이씨! 아!